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새로운 삶이 오늘 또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가 버렸음을 우리가 진정으로 느끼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하늘 아래 처음 맞는 새 날인 것이죠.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새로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보다 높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주님의 그 뜻도 다 알 수 없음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옵소서. 이로 인하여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밝아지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더욱 흠모하고 묵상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말씀의 깨달음이 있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을 증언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또 많은 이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성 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6절부터 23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참으로 이 말씀은 우리가 복음을 믿고 살며 또 실천하며 살며 또 그것을 전할 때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겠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참 굉장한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모시고 예수님이 진정 나의 주요 그리스도라고 모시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들의 삶은 모든 일들이 다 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인간의 관계가 이전보다 더 부드럽게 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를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복되게 한다고 하는 의미가 예수를 믿기 이전의 복됨과 전혀 다른 복됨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간 우리는 지난날에 살아오던 삶의 문법이 중지되고 새롭게 우리들이 살게 됨으로써 새로운 인간관계나 또 새로운 삶의 도전을 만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신앙 고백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습니다. 그분은 외교관이었는데 그 순간부터 외교를 하거나 또 본인이 여태까지 맺어오던 인간의 모든 관계가 위기를 맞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술을 먹고 또 삶을 즐기고 또 세상적인 것들을 아주 품위 있게 즐기며 살아왔는데 그것이 전부 다 낯설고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렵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거치는 동안에 사람들과의 관계도 재조정이 돼야 됐고 또 그 과정에서 오해도 받게도 됐다고 합니다. 박해를 받는 시대가 아니라 지금같이 정상적인 사회에서 그것도 사회적 지위를 가진 분이 믿음을 갖는 순간 그가 경건하게 살고 주 앞에서 진실하게 살고 또 거짓 없이 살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게 되자 그동안에 세상에서 부러움을 받고 존경까지 받던 그 모든 삶이 멈춰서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크리스찬의 길입니다. 그 과정을 거쳐서 우리들이 새롭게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핍박이 있던 시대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순간부터 그는 죽임을 당해야 했던 그런 시절들이 때때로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렇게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하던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살면서도 역시 우리는 정말 내가 깨끗하게 살고 내가 성결하게 살고 내가 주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려고 한다고 한다면 이 세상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환영하고 박수를 하겠습니까? 사실 빛과 어둠은 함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빛으로서 어둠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빛이 어둠을 이기는 방법은 시끄럽고 소란스럽게 이기지 않습니다. 빛은 스스로 빛을 발함으로써 이기는 것이죠. 그것이 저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하는 그 말씀의 결과로서 이루어지는 현상이 바로 그것이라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역시 실은 어두운 불신앙과 그리고 불의와 부정과 부패가 만연되어 있는 현상을 우리가 눈으로 봅니다. 이런 속에서 우리들이 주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야 하기에 우리가 정직하게 살고 의롭게 살 때에 우리는 당연히 많은 도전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 같은 도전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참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보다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가 필요로 한 것은 어리석은 싸움을 피해야 됩니다. 불필요한 에너지의 낭비, 이와 같은 것을 일으켜서는 안 되죠. 우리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대처를 해야 됩니다. 빛은 소리 없이 어둠을 이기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계속 이렇게 됩니다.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 하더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오늘 이 나오는 말씀대로 초대 교우들은 또 사도들은 그대로 공회에 넘김을 당했고 회당에서 채찍질을 당했고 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핍박을 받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계기가 되었죠. 총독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는 일들이 오히려 그들을 삼키고 그들을 회개케 하고 그 나라를 이겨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총독과 임금, 세속의 권력과의 관계를 우리들이 바로 해야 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믿고 또 하나님을 믿고 주가 왕 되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세상의 그 어떤 총독과 임금과 같은 세속의 권력자가 내 마음의 중심에 지성소의 자리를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가 아니라 세상에 속한 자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속한 자, 세속에 속한 자, 이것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유혹입니다. 우리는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분이 가신 길과 또 그분의 권세와 그분의 사랑과 헌신과 십자가, 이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요, 또 그것이 왕 되신 주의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의 통치는 바로 그것을 따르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속에 세속의 권력이 주를 대신하는 일이 있어서는 아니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는 그렇다고 세상에 대해서 무책임하고 외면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속해 있으면서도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요, 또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죠. 이와 같은 삶의 길을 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도 영적인 혼란에 빠지곤 합니다. 우리가 그럴 때마다 바르게 거기서 벗어나서 오직 주만이 나의 주요, 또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야 되죠. 우리는 또 신앙 자체가 이념화되지 아니하도록 해야 됩니다. 기독교는 하나의 이념이 아닙니다. 심지어 기독교는 하나의 종교가 아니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기독교는 살아계신 하나님, 또 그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살아서 역사하고 성취되는 그와 같은 운동이요, 권세요, 또 능력인 것이죠. 우리는 이 같은 것을 바로 생각하고 오늘 이 시대의 복잡한 정치적인 상황과 또 이념의 갈등과 이런 세상적인 혼돈 속에서 우리들이 올바른 길을 가야 되고 바로 우리들이 주님의 빛을 따라 살아가야만 됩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 이렇게 핍박에 대해 말씀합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우리가 핍박을 받고 또 정치적인 어려운 상황에 처하고 또 권세들이 우리를 짓누를 때에, 그리고 우리가 총독이나 임금들 앞에 끌려 나가는 상황이 될 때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 성령께서 말씀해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말씀을 증언할 때도 그렇고 또 이와 같은 환난에 처하게 됐을 때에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구나 하는 것들을 경험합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믿고 온전히 내 마음을 열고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리라, 주님께서 나를 지키시리라 이렇게 믿으며 담대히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이 말씀의 요점 중에 하나는 영과 혈육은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영과 혈육이 하나가 되도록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다 함께 주를 믿고 한 주를 믿으면서 성령의 가정이 되고 또 함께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지요. 이것을 우리가 이루지 못하면 오히려 가정 내에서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내주는 일과 같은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영과 혈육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들이 영을 지켜나가야 하되 우리는 온 가족들이 한 영으로 일치가 되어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들 또 주의 가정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염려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견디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예, 우리가 핍박을 받는 것은 영광입니다. 우리가 정직하고 진실하기 때문에 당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이럴 때에 우리 주님께서 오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실제로 종말이 와서 주님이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령 내가 정직함으로 인하여 참된 믿음으로 인하여 핍박을 받았을 때 어떤 결과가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었습니까? 실제로 그러한 고난이 닥쳤을 때 내 안에 주님이 갑자기 살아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놀라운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에 그 어려움을 겪는 일이 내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 기쁨이 되어서 샘솟고 빛이 그 가운데서 나오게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핍박을 받는 것이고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고 죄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들이 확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 물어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어렵습니까? 고난이라고 생각합니까? 고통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럴 때 내가 홀로 주 앞에 나아갈 때 주께서 나를 품어주시고 나에게 기쁨을 주시고 또 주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눈물을 흘리시면서 내 딸아, 내 아들아, 내 사랑하는 자여, 내가 너를 안다라고 하는 음성을 들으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염려할 거 없습니다. 이미 구원이 임하여 있는 것입니다. 내가 겪는 고난, 고통, 이것은 별것이 아닙니다. 일시 지나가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것이고 우리 주는 영원히 우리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는 것입니다. 오직 주를 바라며 참되게, 거룩하게, 진실하게, 겸손하게, 그리고 십자가를 지며 모든 일을 사랑하면서 오직 흔들림 없이 가야 할 길을 갈 수 있기만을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가 이러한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이것으로 인하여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고난을 기뻐하며 또 주의 영광을 우리가 바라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십자가가 곧 부활과 영생에 이르는 것임을 우리가 믿고 또 주님께서는 항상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해야 할 말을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것을 믿고 담대히 순간순간 오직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할 것은 아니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용서 받으십시오. 하루가 끝나도록 죄를 쌓아두지 말라 하셨습니다. 가장 무거운 짐이 죄의 짐입니다. 사과할 것을 사과하고 용서받을 것을 용서 받으십시오. 주 안에서 자유케 될 것입니다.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나날이 새롭게 창조하는 삶을 사시게 될 것입니다.